선수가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이거 진짜 뭐가 있는데 이 정도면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실 거죠?
왜 이게 헤딩이 안 좋다라고 하는 거지? 수비로 갖출 수 있는 거는 지금 다 갖췄거든. 위치 선정은 뭐 굳이 센터백이 필요가 없고, 점프가 조금 낮은데 구십사 정도면 그렇게 낮은 편도 아니지 않나 사실? 사실 말디니보다도 방해를 못했어요. 라포르트가 그랬다고? 음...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좀 뭐 전혀 말디니보다 밀릴 게 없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다라는 거지? 이해가 안 가는데. 자, 한번 본캐 한번 써볼게요. 자, 가보자. 자, 일방 나 수술 안 할 거예요. 저 수술할 생각 없어요. 저는 그냥 진정성 있게 할 거예요. 왜냐? 정말 좋으면 저 본캐에 영입할 거고요. 본캐에 영입할 거고, 안 좋으면 안 좋다라고 과감하게 말할 거예요. 뭐 남들은 좋다고 하니까 나도 좋다고 따라가야 된다 뭐 이런 것도 없고, 남들 안 좋다고 했으면은 뭐 나도 안 좋다라고 해야 될 거 아니고, 나는 내가 그냥, 왜냐면 사람이 자기가 선호하는 공격수가 다르듯이 센터백도 자기가 선호하는 센터백이 다를 수 있어. 루카쿠를 좋아하니까 쓰는 거고. 야, 라포르트 미쳤는데? 지금 네이마르랑 라포르트 발밑은 괜찮은 것 같은데 확실히. 발... 어, 왔다 왔다. 올린다 올린다. 어, 따는 잘 따는데? 굴리트 방금 들어오고 있었고. 라포르트 헤딩 잘하는데요? 아니, 라포르트 헤딩 잘하는데? 점프도 준수하고. 어, 라포르트 몸도 한번 호날두 밀어버리잖아 방금도. 어, 라포르트 좋은데? 와, 야, 라포르트 개 좋은데? 나는? 라포르트 보세요. 라포르트 전혀 나쁘지 않아요.